친구들 안녕! 놀이친구 잼잼이에요. 오늘은 자석을 가지고 재미있는 놀이를 해볼 거예요. 그럼 오늘의 놀이친구를 큰 소리로 함께 불러볼까요? 손을 모으고 준비! 친구야 놀자! 오늘의 놀이는 생각이 쑥쑥 크는 이야기를 듣고 해보는 놀이예요. 먼저 제목을 함께 읽어볼까요? 찰카닥 철커덕 자석탐험대. 동화를 잘 읽고 왔나요? 동화 속 친구들이 자석을 가지고 자석에 붙는 물건들을 찾아 탐험을 떠났어요. 우리도 오늘의 놀이친구를 가지고 자석놀이를 해볼까요? 짜잔! 이게 무엇일까요? 동그란 구멍이 있는 나무판에 여러 가지 물건들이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오늘 자석놀이를 한다고 했는데 자석은 어디 있을까요? 바로바로 짠! 이 막대 끝에 자석이 달려 있어요. 그럼 이제 오늘의 놀이친구 자석놀이를 가지고 놀이하러 출발! 여러 개의 동그란 칸이 있어요. 리본도 있고 나무 조각도 있고 단추도 있고 클립도 있네요. 또 어떤 물건이 있나요? 이 중에서 자석에 붙는 물건은 무엇일까? 잼잼이처럼 보드마커를 하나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자석에 붙을 것 같은 물건에는 동그라미, 자석에 안 붙을 것 같은 물건에는 X 표시를 해주세요. 다 표시했나요? 잼잼이는 물렁물렁한 물건은 자석에 붙지 않을 것 같아서 X 표시했고, 딱딱한 물건은 자석에 딱 붙을 것 같아서 동그라미를 했어요. 친구들은 어떤 물건에 동그라미 했나요? 그럼 어떤 물건이 자석에 붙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먼저 리본끈에 자석을 가져다 대볼게요. 리본끈은 자석에 붙지 않네요. 예! 잼잼이가 맞췄어요. 다음은 나무 조각이에요. 나무 조각은 딱딱한데도 자석에 붙지 않네요. 그럼 이번엔 나사못과 쇠고리를 살펴볼까요? 나사못은 철썩 하고 붙었어요. 쇠고리도 찰싹! 잼잼이가 맞췄어요. 다음은 단추. 이상하다. 왜 단추는 붙지 않지? 스티로폼은 뭘까? 하트 스티로폼도 붙지 않아요. 그럼 콩은? 콩도 안 붙네. 마지막으로 옷핀이랑 클립. 옷핀이랑 클립은 찰싹 붙네요.
자, 어떤 물건이 자석에 붙었는지 살펴볼까요? 나사못, 쇠고리, 옷핀, 클립이 붙었네요. 아하! 자석은 철로 된 물건을 끌어당기는구나. 우리 원에도 자석에 붙는 물건이 있을까? 자석에 붙는 물건과 붙지 않는 물건을 그려놓을 수 있도록 종이와 색연필을 준비해주세요. 이제 잼잼이와 자석 탐험대가 되어 찾아볼까요? 탐험대원들, 종이와 색연필은 챙겼나? 다 챙겼으면 출발! 짠! 친구들, 자석에 붙는 물건들을 찾아보았나요? 이건 잼잼이가 찾은 자석에 붙는 물건들이에요. 가위, 클립, 쇠집게, 조리실에 있는 냉장고. 친구들은 무엇을 찾았나요? 잼잼이가 찾은 것보다 더 많이 찾았다고요? 진짜 멋져요. 뭐라고요? 바깥 놀이터에도 자석에 붙는 물건이 많이 있을 것 같다고요? 그럼 자석판을 들고 바깥 놀이터로 나가 놀이해보세요. 오늘은 잼잼이와 재미있는 자석놀이를 해보았는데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예! 그럼 잼잼이는 다음에 더 재밌는 놀이친구와 함께 돌아올게요. 안녕!